2025년 5월 11일 주일 오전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성의를 우리에게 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는 환경과 조건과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영광 받으시고 복에 복을 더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나라로 가득 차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장을 드리도록 합니다.
준 영화로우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양래와 같으니 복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돌같이 귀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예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된 성일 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그 거룩한 나라로 가득 충만되게 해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구하오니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이 우리 삶 속에, 우리의 영 속에, 우리의 가정 속에, 우리의 이웃과 모든 친지, 그리고 모든 형제들, 또 모든 친구들 위에, 이 나라와 민족 위에, 모든 세계 만방교회 위에 임하게 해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모든 백성, 모든 사람 앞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대통령 선거를 얼마 남겨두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필요한 사람을 세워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드리는데 부족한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소외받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들으시고 저들의 삶 속에 찾아가 주셔서 위로와 격려와 새 힘과 평강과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큰 위로를 받게 하시고 그 말씀 속에 젖어 들어가 사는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께서 이 한 시간 함께 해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을 믿고 드린 예물을 축복하시고 은혜 덧입혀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2장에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2장 사무엘하 2장 12절부터 17절까지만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부터 17절 같이 읽습니다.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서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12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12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핫수림이라 일으켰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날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전쟁이라는 말씀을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사울왕이 블레셋과 전투에서 죽게 되죠. 그래서 그 종이 와서 그 비보를 다윗에게 알리죠. 다윗은 그 비보를 알렸던 종을 죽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사울왕은 기름 부어 세운 그런 사람인데 그를 죽였다 해가지고 알렸다고 해서 그를 처단하게 되죠. 이때로부터 같은 동족 간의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사울을 추종했던 그런 세력이 이제 사울왕의 아들 므비보셋을 왕으로 세워가지고 그 전통적인 이스라엘 나라를 계승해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반대라고 하면 좀 이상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런 사람을 세우는 건데, 다윗을 왕으로 세워서 사무엘에 기름을 부어가지고 왕을 세워가지고 유다, 왜냐하면 다윗이 유다 지파였기 때문에 유다 지파 사람들을 계열해서 사울왕의 계대를 이어가는, 이스라엘 왕족의 역사를 이어가는 그런 그것을 하게 되죠.
이렇게 되니까 두 분류에 같은 민족인데 두 분류가 생기겠죠. 남쪽 유다, 북 이스라엘. 사울왕의 아들 므비보셋을 통해서 이루어진 북 이스라엘. 근데 남쪽은 유다 지파의 계열을 통해서 왕족을 계승하는 다윗 왕가로 이렇게 되게 되죠. 초기에는 굉장히 이제 분쟁이 일어나 싸우게 되는데 오늘 이 2장이 바로 그런 사실을 갖다가 아주 상세하게 기록을 했어요. 2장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 이게 유다 왕이 이제 그 분파가 돼서 같은 민족인데도 이제 동족 간의 상쟁이 일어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보시고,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내용도 보면은 므비보셋을 그 왕으로 세워가지고 거기에 이제 섭정을 하기 위해서 아브넬이라고 하는 용감한 장군이 있죠. 그 장군이 므비보셋을 이제 왕으로 세워서 자기가 뒤에서 다 조절하게 되는 그런 정치를 하게 되죠. 반면에 다윗을 따르는 그런 수하의 명장은 요압이라고 하는 이 장군인데, 이 요압을 통해서 다윗을 추종하면서 다윗의 왕가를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분파가 돼서 서로 싸우게 되는데, 오늘 본문 속에서는 그 기브온에서 두 그 장군들이 서로 나와서 부하를 뽑아가지고 12명씩 이제 서로 싸움을 하게 되는 그런 장면이 본장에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전쟁에 있어서 다윗이 승리를 하게 되죠. 요압 왕이 승리를 해서 사울 왕가를 이었던 므비보셋, 거기 아브넬 이런 사람들이 처단해 죽게 되고 완전히 통일국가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남쪽 유다로서 이제 나라로서 완전히 그 국가를 이루게 되는 그런 장면을 오늘 이 본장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아브넬과 요압과의 그 차이점을 보게 되면 뭐가 그렇게 차이가 나느냐. 거기 올라가 보면 이제 결국 결과를 알게 되는데요. 자, 오늘 26장 2절에 보면은 아브넬은 뭐예요? 권력, 자기의 그 무력 이런 걸 통해서 이것을 이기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여기 보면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한 사람을 상하겠느냐. 그러니까 무력이죠. 권력, 힘 이것으로 갖다가 이기겠다. 그런데 반대로 다윗을 지지했던 그런 요압 장군은 뭐라고 합니까? 27절에 보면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들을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앞에 그 므비보셋 다윗을 지지했던 아브넬은 권력 칼이죠. 예, 칼을 의지해 칼로 무잡 이제 다 제거하겠다는 거고, 자, 반대로 다윗을 따랐던 요압 장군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이라고 하는 것을 내세우게 되는 거죠. 결국 이 싸움에서 요압이 이기게 되고 나라를 다윗이 그 사울왕을 계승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갖다가 세우게 돼요. 새롭게 만들게 되고 이때 이제 부강한 그런 나라가 됐어요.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블레셋이라든지 이 암몬이라든지 이런 모든 세력들을 갖다가 지배하는 것이 다윗이었죠. 이러므로 말미암아 완전한 이스라엘 나라의 그 나라가 세워지게 되는데 그 역사가 이제 계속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이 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는 그런 사람, 그런 세력, 그런 권력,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를 주시고 그 일을 이끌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중심이냐 아니면 사람이 중심이냐 하는 인본주의냐 아니면 신본주의냐, 이 사상에 의해서 완전히 역사는 새롭게 이렇게 쓰여져 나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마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질 때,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하게 이루어질 때까지는 그런 전쟁들이 계속 지어지면서 결국은 어떠느냐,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런 편에 섰던 사람들이 그 모든 역사를 이뤄 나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초대교회부터 이제 한 2000년의 역사를 갖다 다 설명할 수 없지만은 초대교회가 그렇게 교회가 박해를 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그 소수의 그 민족들, 뭐 유대의 민족들이 시작한 소수의 민족들이 결국은 로마 당시에 그 권력을 갖다가 이겨서 기독교를 그 국교화하는 그런 콘스탄티네제가 기독교를 국교화하는 거죠. 아주 그 볼품없는 그런 그 유대 지방에서 출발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기독교가 승리를 하게 돼요. 중세 시대 때를 보세요. 자, 교황들이 권력을 잡았죠. 근데 그 교황들이 뭐예요? 뭘 했습니까? 전부 인본주의적인 것으로 그 교회를 만들어 버렸어요. 근데 종교 개혁자들은 아주 소수. 우리가 잘 알잖아요. 칼빈이라든지 즈윙글리라든지 루터라든지 이 소수의 사람들, 볼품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결국은 그것이 중세 시대 때를 갖다가 교황제도를 갖다가 완전히 뭐예요? 예, 무너뜨리고 새로운 그런 그 기독교의 국가가 전 유럽을 지배했고 미국을 지배했고 결국 우리나라도 지금 그 기독교가 지배하게 된 그런 것이 되죠. 자, 1차 대전 이탈리아가 일으켰죠. 2차 대전 독일 잘 아는 대로 독일이 일으킨 거예요.
그런데 이런 그 전쟁 속에 보면 다 사람들이 그 자기 권력을 이용해서 전쟁을 일으켜 가지고 뭔가 새로운 나라를 갖다 세우겠다라고 하는 거라고 하는 걸 우리가 잘 알잖아요. 사람 중심으로 세웠던 그 2차 대전 독일의 그 전쟁을 보게 되면 전부 뭐예요? 사람으로 의해서. 사람들이 거짓말하고 해가지고 해서 자기가 총통도 되고 다 이렇게 됐는데 결국 어땠어요? 그 전쟁에서. 그 전쟁에서 독일이 무너지게 되고 독일은 지금까지도 독일은 어떻게 보면 그때 그 전쟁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전쟁의 결과가 굉장히 큰 충격을 주고 있어요. 지금 뭐 독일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우월하다고 하지만은 그렇게 뭐 이렇게 내놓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그런 나라는 아니지 않습니까? 자, 우리나라 6.25 전쟁, 그 해방을 전후로 해서 보세요. 당시에 우리나라의 그 해방 바로 되고 난 다음에 정말 뭐 그 공산주의 사상이 북한 전체를 다 김일성 중심으로 해서 다 이루어졌죠. 뭐 아시는 대로 다 이루어진 건데, 자, 그런 그 사상 전쟁에서 6.25가 일어나서 거의 6.25 당시에 우리나라 일반 서민들의 그것은 그 남로당에서 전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뭐 공산화 78%였다고 그러니까 당시에 공산화, 남한 사람들도 78%가 공산 그런 사상에 빠졌단 말이에요. 우리가 6.25 전쟁이 일어나고 난 이후의 역사 보세요. 한번. 순천 반란 사건, 혹은 제주 4.3 사건 이런 것들을 갖다 보는 각도에 다르겠지만은 그게 전부 뭐냐면은, 자, 6.25 전쟁의 54, 이제 인천 상륙작전을 난 다음에 전부 남쪽에 있었던 그런 사람들은 이 남로당 출신들이 전부 지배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순천 반란 사건도 순천이 벌써 군인들을 투입하기 이전에는 완전히 거기 지배당했다고. 우리 있는 쪽도 마찬가지고 제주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갖다 진압을 군인들이 했는데, 물론 거기에 이제 군인들이 진압을 했기 때문에 이제 남로당 그 출신들 그런 그 공산주의 사상, 소위 뭐 좀 나쁜 빨치산이라고 합니다만 그런 사상을 가졌던 사람들이 이제 토벌이 되고 거기에서 지금까지도 그것이 계속적으로 지금 존재해 있어요. 우리 지금 이 남쪽에 있는 대한민국 사람들도 그런 사상에 그쪽으로 빠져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것이 무슨 노동계, 교육계, 정치계 다 빠져들어가지고 이거 참 힘든 그런 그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자, 민주주의 국가라고 하지만은 그 민주주의 국가라고 하는 것을 갖다 포장을 해갖고 그 속에 있는 그런 그 사상과의 대립. 어떻게 보면 이번 선거가 바로 그런 선거의 결과물일지도 몰라요.
근데 이럴 때 정말 어떤 사람이 뭐 민주주의 수호자다, 어떤 사람이 공산주의 다른 사람이다, 이렇게 이름을 지명할 수 없지만은 다 말씀을 안 드려도 다 그런 건 우리가 다 알 수 있어요. 어찌 보면 이때 당시에 다윗 시대, 다윗과 사울왕 그 계보에 이루어졌던 그 시대 때 혼돈의 시대가 바로 그 시대였어요. 근데 그때 그 시대처럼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사람 중심으로 있던 사람의 권력 이런 것들을 전부 해서 빠져있는 그런 사람 중심으로 있는 이 아브넬과 같은 그런 따르는 사람인가? 아니면 27절 우리가 읽어보았듯이 요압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그 편에 우리가 설 것인가 하는 거예요. 그 결과는 뭐 정답은 성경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한 이 대선을 우리가 두고서 우리는 깊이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해야 돼요. 이쪽이냐 저쪽이냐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판가름해 가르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의 눈에 현실 앞에 나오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우리가 기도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바로 그런 것을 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결과적으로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이거보다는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요압과 같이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에 대해서 그쪽에 순응하고 따르는 그 결과가 바로 역사 속에서 다윗 왕국의 그 시대를 건설해서 그 당시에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외세, 블레셋 침공, 뭐 요압 이런 주변에 있는 나라를 늘 침공받은 것이 그 우리가 사사시대의 역사, 그 이전부터 있지만은 사사시대의 역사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받던 시대였어요. 근데 다윗 이 왕국이 짐으로 인해서 그 주변에 있는 그 모든 나라를 토벌하고 점령해 나가고 그래서 다윗 시대에 강성한 이스라엘 나라가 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현실 속에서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면서 본문을 봅니다마는 어느 편에 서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은 저는 얘기하지 않겠어요. 오늘 이 성경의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갖다가 순응하면서 따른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기도, 그런 사람들의 순종, 그런 사람들의 믿음, 세력적으로 봤을 때, 권력적으로 봤을 때는 훨씬 더 다윗 편이 약했어요. 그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요압 장군의 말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라고 하는 이 고백을 통해서 역사는 반전돼 가지고 새로운 역사를 이뤄나가고 다윗의 부강시대를 열어갔던 것처럼 지금 굉장한 혼돈되고 어려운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기도하면서 이런 영적인 시대가 다시 도래하고 이런 시대가 새로 오기를 우리가 간절히 간구하면서 그 대통령 선거의 그날을 기다리면서 모든 백성들에게 이런 동일한 마음이 임하기를 기도하면서 우리가 삶을 사는 것도 매우 의미 있는 삶이 아닌가라고 하는 말씀으로 생각을 하면서 이스라엘과 유다 전쟁에서 결국 유다 지파였던 다윗의 전쟁 승리로 말미암아 나라의 평안이 40년 동안 태평성세가 이루어졌던 그 역사를 우리가 기다려보면서 기도하는 여러분과 또 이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본문을 통해서 귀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우리가 이로 말미암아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사울 왕과 이스보셋 왕을 따르던 아브넬과 또 다윗 왕을 따르던 요압 장군의 그 전투 속에서 그 결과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따를 것인가 사람의 권력을 따를 것인가 하는 해답을 얻게 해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요압 장군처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순종하며 순응하며 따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나라가 이 매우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번 대선을 통해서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을 선택해야 될 것인가 우리 모든 국민들이 잘 알게 해주셔서 아름다운 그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주께서 함께 해주실 줄을 믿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405장 드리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편안하리니. 아멘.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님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